뭐 만들고 있어요.
뭐 만들어요, 로니?
복숭.
복숭아?
밥 먹으려고.
맛있겠다. 뭐 먹으려고?
아니, 밥.
밥 만들어 먹으려고요?
응. 밥 이제 다 했어요. 이제 밥 다 했어.
로이 한 입 줘. 로이 맛있겠다.
아니, 뜨거워. 딱딱해.
뜨거워요. 네?
딱딱.
딱딱해요.
딱딱해요.
음.
여기 코 이거 해야 돼. 네? 물도 안 짜서 이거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로이. 와, 로이 의사 선생님인가 보다. 로운아, 바지 입어야지요. 로운이 바지 입고 오세요.
여기 너무 놔둘 거야.
어, 놔두고 바지 입고 오세요, 로운아. 화장실 앞에 바지 있지요?
딱딱해서 튀겨야 돼.
로운아.
아니, 딱딱해서 튀겨야 돼요. 딱딱해.